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전에 운동회를 하면 운동회의 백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달리기입니다. 개인 달리기도 있고 계주도 있지만 정말 열심히 했던 것은 여러분 개인 달리기죠. 왜냐하면 등수에 들면은 공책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등과 2등, 3등 이렇게 등수 안에 들면 손등에 1, 2, 3 이라는 숫자를 적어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운동회 끝나고 교실로 들어가서 1등 한 사람, 2등 한 사람 그 호명하면서 공책을 나누어 줄 때 그 기분은 얼마나 짜릿한지. 아마 그 등수, 이 도장을 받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의미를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이 도장을 받아보신 분들은요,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등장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어지면 인치심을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도장을 찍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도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백성들을 구분할 때 그냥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안내하십니다. 1절 말씀에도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나 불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구분하고 있는 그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자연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하나님은 만물의 왕이 되시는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앞에 온전히 나아갈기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겠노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계실까? 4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4만 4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14만 4천을 구분하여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을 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느 이단들처럼 이 14만 4천을 그냥 숫자적인 개념으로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숫자는 완전한 숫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의 셈법은 우리들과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12라는 숫자를 완전한 숫자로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12 제자를 삼으셨고 이스라엘의 지파도 12 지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14만 4천은 어떻게 계산해서 나오는 것일까? 12라는 숫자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나서 많다라는 의미의 1000이라는 것을 곱해서 숫자가 14만 4천 나온 것입니다. 그러면 이 14만 4천이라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무한대의 숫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단순히 제한하는 어떤 숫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구원하기 위하여 어떤 시험을 치루어서 몇 점의 커트라인을 넘는 사람들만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인다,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14만 4천 등에 들어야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맞아들이겠다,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로마서 10장 9절 말씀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 인치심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녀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등수를 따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서 계급을 매기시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존재 그 자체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습 그대로의 것을 인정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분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선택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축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나의 가는 길 멀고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우리 마지막입니다. 열린 천국문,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